급하게 젊음이 필요하신가요? 딱 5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원장님은 그 시술 받으시고 5년 전으로 지금 돌아오신 건가요?
계속 젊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제 예전 사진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위에 띄우고 그런 건 하지 마시고. <laughs> 안녕하세요, 강원장입니다. 여러분, 급하게 젊음이 필요하신가요? 또래보다 젊어지고 싶다고요? 주름이 예전보다 더 잘 보이고 내 피부가 쭈글쭈글해졌다면 딱 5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원장님, 진짜 얼굴이 5년 전으로 돌아가는 시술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어요. 있는데 좀 많아요. 여기서 설명드리긴 좀 그렇고 비밀입니다.
그럼 원장님은 그 시술 받으시고 5년 전으로 지금 돌아오신 건가요?
예, 사실은 제가 계속 젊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제 예전 사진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전 지금도 젊어지고 있거든요. 혹시 또 예전 사진을 위에 띄우고 그런 건 하지 마시고. <laughs> 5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술, 바로 리프팅인데요. 연령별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장비들이 각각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정확하게 어떤 것을 받으셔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30대에게 효과가 좋은 시술. 30대의 경우에는 바로 인모드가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인모드가 30대에 좋은 이유, 첫 번째는 피부 속에 콜라겐을 생성하여 피부 밀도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의 탄력을 높여서 주름을 펴주고 모공을 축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방세포를 감소시켜서 얼굴의 윤곽을 슬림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30대 분들은 심부볼 처짐과 이중턱 처짐 때문에 오시는데, 인모드를 하시면 이중턱과 심부볼 두 가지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40대는 어떨까요? 40대에게 효과를 제대로 보여주는 시술은 단연 울쎄라죠. 피부의 노화가 시작된 40대부터는 피부 속의 콜라겐이 급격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새로운 콜라겐을 다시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울쎄라 리프팅을 추천드립니다. 울쎄라가 40대에게 좋은 이유, 첫 번째는 피부 처짐의 원인인 근육과 근막층에 바로 작용을 합니다. 두 번째, 초음파로 실시간으로 보면서 시술하기 때문에 개인별 맞춤 시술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시술 후에 콜라겐이 지속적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시술 효과가 오래 갑니다. 요즘 주변에 피부 좋은 40대 분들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요즘 40대 분들도 관리 되게 잘하셔가지고 피부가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원장님.
네.
근데 그런 분들은 피부가 이미 좋으니까 인모드만 받아도 괜찮겠네요?
네, 물론입니다. 그렇지만 인모드는 근막층까지 에너지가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울쎄라와 같이 시술을 받으시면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0대 이상인 분들에게 추천해드릴 시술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프로파운드입니다. 50대 이상인 분들에게는 정말 이만한 장비가 없는데요. 이 장비는 국내에 몇 대 없는 장비로 어느 병원을 가시던 이만한 효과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 동안으로 만드는 모든 효과가 다 있는 시술이기 때문이죠. 50대 분들에게 프로파운드가 좋은 이유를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른 리프팅 시술로 효과를 보지 못했던 50대 이상인 분들에게는 볼륨, tightening, 피부 재건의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피부가 많이 처지신 분들은 수술을 하지 않고도 안면 거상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울쎄라, 써마지, 실리프팅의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리프팅 시술들은 직접 피부 속에 들어가기보다는 간접적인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한다면 프로파운드는 직접 피부 속으로 바늘이 들어가서 에너지를 전달해주기 때문에 효과가 다르겠죠. 자, 오늘은 5년 젊어 보이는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꼭 기억하세요. 30대는 인모드, 40대는 울쎄라, 50대 이상은 프로파운드. 지금까지 뉴스타TV 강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